산성영아부 친구들 안녕. 어린이 주일 인형극은 재미있게 봤나요? 선물은 마음에 들었나요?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선생님들이 정성 모아 준비했어요. 언제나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품 안에서 건강하게 자라길 바래요. 오늘은 부활절 여섯 번째 주일이에요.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기뻐하며 마음 모아 정성 모아 예배드려요.
엄마랑 즐겁게 콩콩콩 우리 모두 다 함께 뛰어보아요. 랄라랄라 신나게 콩콩콩 하나님 찬양해요. 예! 친구랑 즐겁게 콩콩콩 우리 모두 다 함께 뛰어보아요. 랄라랄라 신나게 콩콩콩 하나님 찬양해요. 예! 하나님 찬양해요. 예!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아기 새도 커다란 곰도 예수님을 찬양해. 꾀꾀고리도 찬양해. 꾹꾹 코끼리 찬양해. 모두 모여 큰 소리로 찬양. 예수님을 찬양해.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우리 모두 함께 찬양해. 예수님을 찬양해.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아기 새도 커다란 곰도 예수님을 찬양해. 꾀꾀고리도 찬양해. 뿌뿌 코끼리 찬양해. 모두 모여 큰 소리로 예수님을 찬양해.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우리 모두 함께 찬양해. 예수님을 찬양해.
눈 반짝 두 귀 쫑긋 예배드려요. 두 손 모아 마음 모아 예배드려요.
두 눈 반짝 두 귀 쫑긋 예배드려요. 두 손 모아 마음 모아 예배드려요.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하나님 감사해요. 이번 주에는 비가 많이 왔어요. 하나님이 주신 빗물을 먹고 나무들이 예쁜 초록색으로 물들었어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무들도 건강해요. 우리도 하나님의 보호 안에 건강하게 자라게 해주세요. 우리 가족도 날마다 하나님과 함께 생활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들려주실 하나님 나라 이야기는 사랑해요, 감사해요예요. 음, 우리 친구들 생각에 사랑해요, 감사해요 라는 말은 누구에게 하면 좋을까요? 하나님에게? 음, 하나님에게만 하는 말일까요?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이야기를 들어보면 누구에게 하는 말인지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 먼저 말씀부터 읽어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저는 하랑이에요. 오늘은 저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주세요. 우와, 바다요. 바다에는 어떤 물고기가 살고 있을까요? 집게 집게 바닷가재 아저씨들이 살고 있네요. 우와, 아빠 가재는 아기 가재를 배에 꼭 붙여 데리고 다녀요. 사랑한다, 아가야. 바다에 사는 다른 물고기를 보러 가요. 우와, 고래다. 엄청 크다. 엄마 고래는 아기 고래를 꼭 데리고 다니네요. 사랑한다, 아가야. 아빠 가재가 아기 가재를 사랑하고 엄마 고래가 아기 고래를 돌보아 주는 것처럼 나를 사랑하고 돌보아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궁금하죠? 바로바로 포근포근 우리 아빠와 엄마가 나를 꼭 안아주세요. <laughs> 사랑한다, 아가야. 사랑한다, 하랑아. 엄마와 아빠 말고도 나를 꼭 안아주는 분이 또 있어요. 쓰담쓰담 할아버지와 할머니예요.
사랑한다,
사랑한다, 아가야. 사랑한다, 하랑아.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는 언제나 나를 사랑하고 돌보아 주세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 부모를 사랑하여라. 여러분, 사랑은 소중하게 생각하는 마음이래요.
하나님은 가족들이 서로서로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을 기뻐하세요. 그럼 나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아빠, 엄마, 할아버지, 할머니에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과 행동을 해볼게요. 내가 꽃처럼 활짝 웃으면 할아버지, 할머니 얼굴이 환해져요. 할아버지, 할머니 사랑해요. 내가 사랑한다고 말하면 할아버지, 할머니 마음이 포근포근 따뜻해져요. 나의 이 작은 입술로 엄마 아빠 얼굴에 뽀뽀하면 엄마 아빠 얼굴이 환해지죠. 엄마 아빠 사랑해요. 내가 사랑한다고 말하면 엄마 아빠 마음이 포근포근 따뜻해져요. 여러분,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는 하나님 말씀대로 나를 돌보아주고 사랑해주시는 분들이에요. 하지만 사랑은 받기만 하면 안 돼요. 나누어 주는 거예요. 우리 함께 사랑을 나눠줘요. 다 같이 이렇게 말하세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할머니, 할아버지. 우리 친구들 잊지 마세요. 사랑은 받는 것만큼 표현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랑이의 이야기 잘 들었나요? 우리 친구들도 사랑하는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 그리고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해요, 감사해요 라는 말로 마음을 많이 많이 표현해 주세요. 하나님께서는 표현을 많이 하는 사람들을 기뻐하신대요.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고 보살펴 주시는 분들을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를 사랑하고 보살펴 주시는 분들을 사랑하며 살아갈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은 멋져요. 하나님의 생각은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은 멋져요. 하나님의 생각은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해요. 아멘.
여러분, 사랑을 많이 많이 표현하는 한 주간 되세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